네, 지난번 양봉 할까요 말까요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몇 가지 꿀팁이라고 할까요? 양봉장에서 꿀팁이라 하니까 이상한데 팁 몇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지금 찍습니다. 뭐 팁이라고 해서 대단한 기술이나 이런 거 아니고요. 그런 거는 고수들께 배우시고요. 저는 그냥 제가 해보면서 이게 조금 도움이 되겠다 이렇게 싶은 거 한번 올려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. 네. 아마 하나라도 이렇게 여기서 건져서 적용을 해서 도움이 된다면, 그래서 뭐 소득에 도움이 되고 이 양봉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됐다면 그 굉장히 큰 거지 않겠습니까? 이게 수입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손해를 또 막을 수도 있는 거고요. 그런 거 한번 몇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저는 시골에 살면서는 항상 이렇게 최대한 적게 쓰고, 예, 그리고 효과를 최대한 누릴 수 있으면 좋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희 양봉장은 자연 속에 있는데 보시면 나무들이 위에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낮이 12시인데 직사광선이 들어오는 곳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시원한 편이죠. 네, 나무를 처음부터 안 베고 이렇게 놔뒀는데 이거는 좀 너무 딴 쪽으로 가서 이렇게 꺾어서 굽혀서 하려고 했는데 꺾어져 버려 가지고 말라 죽었습니다. 네. 좀 가지를 옆으로 퍼지게 할 수 있으면 더 좋겠죠. 이렇게 해서, 그리고 이게 활엽수면 더 좋겠습니다. 겨울에는 잎이 다 떨어지고 햇볕이 이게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좋겠고요. 아니면은 뭐 그늘막을 아예 만들어서 하시든지, 저처럼 자연적인 거 좋아하시면 이런 식으로 자리를 잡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양봉할 때 개미 때문에 많이 좀 고심을 하시죠. 그렇다고 약을 쓰면 또 벌에게도 해가 갈까봐 조금 조심스럽고, 이 개미 때문에 골치 아픈데, 이 개미가 싫어하는 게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요, 여기 보시면 제가 고무를 이렇게 해놨죠. 네, 생고무입니다. 생고무. 네, 이거는 이제 고무 성분인데 전기 판넬 깔면서 옆에 보충해주는 그런 스폰지 종류입니다. 이런 거 냄새 나는 거, 고무 냄새 나는 걸 이렇게 쭉 둘러주시면 개미들이 고무 냄새를 되게 싫어합니다. 그래서 좀 적게 올 수 있을 겁니다. 여기도 한 마리 와 있네.
예, 이런 식으로 해보니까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한번 적용해 보시고 효과 있으시면 주변에도 알려주셔서 도움이 되게 하시면 좋겠고요. 이거는 뭐 채분기인데 쓰고 이렇게 떼려고 했는데 떼니까 이놈들이 자기 집을 인식 못하고 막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. 제가 그냥 그대로 달아놨습니다. 어떤 거는 빨리 떼줘서 괜찮기도 한데 뭐 그냥 이착륙장으로도 쓰고, 물론 그 햇볕에 노출돼 가지고 조금 수명은 줄어들겠지만요. 말벌이 한 마리 날라왔네. <clears throat> 자, 말벌 퇴치도 요 놈을 한번, 잠깐만요. 방금 그 녀석을 제가 잡았습니다. 자, 말벌도 좀, 저도 말벌 때문에 한 2년 정도 양봉 거의 포기할 뻔 했습니다. 그런데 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방법을 알아가지고, 아이고, 말벌 여기 있죠? 그 다음에 이제 이 약재가 있습니다. 농약이죠. 코니도라는 약인데, 요걸 이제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잡은 말벌을 이 약을 묻혀서 보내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요. 약이 좀 묻었죠? 이렇게 해서 날려보내면, 네, 집에 가서 폭탄이 되는 거죠. 이렇게 한 대여섯 마리만 날려보내면 말벌집 한 통 작살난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름에 더운데 위에 이렇게 덮어놨지 않습니까? 이거는 이제 단열시키는 효과인데, <clears throat> 저는 이 밑에다가 나무가지 같은 거 그냥 이렇게 넣어둡니다. 이렇게 하면 이제 공간을 띄우게 되겠죠. 그러면 우리가 집을 지을 때하고 똑같다고 생각합니다. 집 지을 때처럼 이렇게 단열 효과, 이렇게 공간이 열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전달이 안 되게 해줘서 좋죠. 예, 그렇게 보시면 한번 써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뭐 비싼 자재, 좋은 자재 쓰셔서 단열시켜주고 시원하게 하시면 더 좋고요. 저처럼 돈 안 들이고 하실 거면 이런 방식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. 저 뒤에 정리가 아직 덜 돼가지고 이번에 그 분봉시킨 벌통이 여기서부터입니다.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분봉을 시켰습니다. 네. 분봉시키고 나서도 팁이 한 가지, 저도 이거 배운 건데, 이런 식으로 집이 너무 똑같은 것만 딱 이렇게 있으면 나중에 여왕이 나갔다가 들어올 때 다른 집으로 들어가 가지고 물려 죽는 경우가 종종 생깁니다. 그래서 성공률이 떨어지는데 이런 식으로 인식표를 달아줍니다. 그냥 아무거나, 근데 똑같으면 안 되죠. 다르게 요렇게 붙여주시면 자기 집 번지수 가르쳐 주는 거나 똑같죠. 그러니까 아파트처럼 똑같이 지어 놓으면 뭐가 어디가 어딘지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벌도 자기 집 찾아갈 수 있게 요래 인식을 해주면 뭐 번호를 매직으로 써주시든지, 그거보다는 이런 식으로 뭘 붙여주든지 인식표를 박아서 요렇게 만들어주면 다 다르죠. 색깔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뭐 방향도 다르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해주면 분봉해서 성공률을 상당히 높일 수가 있습니다. 뭐 이것만 해도 몇십만 원 뭐 크게는 차이가 나지 않겠습니까? 벌 한 통에 뭐 최소한 10만원 이상 이렇게 본다면요. 이런 것도 하나의 팁이 될 수가 있겠죠. 뭐 오늘은 이 정도만 하고, 뭐 도움 되시는 거 있으면 적용해 보시고 하셔서 조금이라도 양봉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